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한 하루 잘 보냈나요? 이제는 밤이 되었네요. 치카치카 양치질도 하고 예쁘게 얼굴도 씻고 이제 꿈나라로 갈 시간이에요. 콩콩쌤이 들려드리는 동화를 들으면서 꿈나라로 가볼까요? 첫 번째 이야기, 아빠가 달라졌어요. 아영이네 아빠는 밖에 나갈 때면 꼭 모자를 써요. 이건 비밀인데요. 아영이네 아빠는 머리카락이 별로 없어서 그러는 거래요. 오늘은 아빠가 이 세상에 태어난 날이에요. 아영이는 아빠를 위해 멋진 선물을 준비했어요. 아영이는 아빠 모자를 예쁘게 꾸몄지요. 아빠, 생신 축하해요. 짜잔! 아영이가 모자를 내밀었어요. 아빠는 달라진 모자가 마음에 쏙 들었나 봐요. 다음날 아영이는 아빠와 함께 집을 나섰어요. 지나가던 사람들이 모두 아빠를 쳐다보았어요. 출근하던 아저씨도 학교에 가던 언니랑 오빠도 심지어 강아지까지도 아빠 모자를 쳐다보았어요. 모두들 아빠 모자가 너무 멋져 부러운가 봐요. 아영이는 유치원에 가자마자 친구들에게 자랑을 했어요. 지나가던 사람들이 모두 우리 아빠만 쳐다봤어. 100명도 넘었다니까. 너희도 그걸 봤어야 했는데. 그날 밤 무슨 일이 일어났을까요? 다음날 아침 민순의 아빠는 멋진 슈퍼맨 망토를 두르고 거리를 청소했어요. 규현의 아빠는 귀여운 토끼 신발과 양모자를 쓰고 물건을 배달했고요. 저기 교통경찰인 미준의 아빠도 보이네요. 그런데 미준의 아빠 손에 있는 게 뭐죠? 요술봉이네요. 얼마 뒤 아빠들은 만나면 반갑게 인사를 했어요. 정말 멋지십니다. 우와, 아주 근사하신데요. 아빠들은 서로를 칭찬했지요. 멋진 아빠들이 버스에 타면 사람들의 표정이 밝아졌어요. 그러고 또 얼마 뒤 사람들은 멋진 모자를 쓴 아빠에게 함께 사진을 찍어달라고 부탁했어요. 아빠는 멋지게 포즈를 취했지요.
곧 도시는 멋쟁이 아빠들로 가득 차게 되었답니다. 아영이와 아빠는 어떻게 되었냐고요? 물론 동네에서 인기 만점 스타가 되었지요. 참, 그러고 보니 곧 엄마의 생일이 다가오네요. 아영이가 이번엔 무슨 선물을 준비할까요? 두 번째 이야기, 봉봉이의 아주 특별한 모자. 분홍 벽돌집에 사는 봉봉이는 아기 토끼랍니다. 봉봉이는 모자가 없어요. 아빠도 엄마도 꼬마 디디도 마을 사람들도 모두 모자를 가지고 있지만 봉봉이만 모자가 없어요. 대신 봉봉이는 아주 특별한 귀가 있어요. 어느 날 꼬마 디디에게 새 모자가 생겼어요. 봉봉이는 눈물이 쏙 나올 만큼 디디의 새 모자가 부러웠어요. 나도 내 귀를 가려줄 멋진 모자가 갖고 싶어. 실력이 좋기로 소문난 모자 재단사가 봉봉이네 마을로 이사왔어요. 길고 못생긴 내 귀를 가려줄 모자를 만들 거야. 봉봉이와 꼬마 디디는 당장 모자 재단사를 찾아갔어요. 어디 보자. 모자 재단사는 봉봉이의 귀를 찬찬히 살펴보고 치수도 꼼꼼히 쟀어요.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아주 아주 멋진 모자를 만들어줄게. 봉봉이는 뛸 듯이 기뻤어요. 햇볕이 쨍쨍 내리쬐는 포근한 오후, 드디어 봉봉이의 모자가 도착했어요. 와, 근사한데? 나도 드디어 모자가 생겼어. 봉봉이는 예쁜 모자를 사람들에게 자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꼬마 디디와 함께 공원으로 달려갔어요. 그동안 봉봉이의 귀를 신기하게 여기던 사람들이 봉봉이의 모자를 보고 감탄했어요. 우와, 봉봉이 모자 좀 봐. 저 모자 좀 봐. 귀엽지 않니? 이렇게 예쁜 모자는 처음 봐. 아무도 봉봉이의 길쭉한 귀를 보고 쑥덕거리지 않았어요. 봉봉이는 기분이 아주 좋았어요. 봉봉이는 친구들이 있는 정글짐으로 갔어요. 봉봉이는 나무에서 거꾸로 떨어질 뻔한 아기 곰을 길쭉한 귀로 구해주었어요. 아기 곰이 말했어요. 봉봉아, 고마워.
봉봉이는 콧노래를 부르며 개울로 갔어요. 개울가에는 발을 동동 구르는 곤충들이 있었어요. 봉봉이는 얼른 길쭉한 귀로 다리를 만들어 주었어요. 멋진 모자에 작은 구멍이 났지만 봉봉이는 상관하지 않았어요. 곤충들이 말했어요. 봉봉아, 고마워. 봉봉아, 정말 고마워. 봉봉이와 꼬마 디디는 숲으로 갔어요. 세찬 바람이 휘 불어왔어요. 사람들이 모자가 멀리 멀리 날아가고 풍선도 나무가지도 심지어 꼬마 디디도 날아갔어요. 봉봉이는 길쭉한 귀로 꼬마 디디의 날개를 꽉 붙잡았어요. 봉봉아, 고마워. 내 귀 덕분에 살았어. 봉봉이와 꼬마 디디는 호수로 가서 오리배를 탔어요. 바람에 날아간 모자들이 호수 위를 둥실둥실 떠다녔어요. 갑자기 드르릉 소리가 들리더니 오리배가 흔들렸어요. 오리배가 뒤집히고 사람들이 물에 풍덩 빠졌어요. 내 귀를 꽉 잡아요. 봉봉이는 길쭉한 귀로 물에 빠진 사람들을 구했어요. 봉봉이의 모자는 찢어져서 누더기가 되었어요. 하지만 괜찮아요. 사람들이 목숨을 구했으니까요. 봉봉아, 정말 고마워. 특별하고 멋진 내 귀 덕분에 우리 모두 살았어. 봉봉이는 기분이 몽글몽글 이상했어요. 늘 길쭉한 귀가 못생기고 쓸모없다고 생각했었거든요. 집으로 돌아온 봉봉이와 꼬마 디디는 깨끗이 목욕을 했어요. 봉봉이는 거울에 비친 길쭉한 귀가 어쩐지 싫지 않았어요. 괜찮은데? 모자가 없어도 내 귀는 꽤 멋진걸? 봉봉이는 들판에 뛰어갔어요. 봉봉아, 같이 가! 세 번째 이야기, 나의 101번째 능력. 나는 100가지 아주 특별한 능력이 있어. 오늘은 딱 7가지만 간단히 알려줄게. 1. 난 하늘을 날 수 있어.
구름보다 높이 우주 끝까지 멀리. 못 믿겠다고? 아유, 진짜라니까. 26. 난 말랑말랑 젤리 구름 위에 걸터 앉아 내가 좋아하는 곰돌이 젤리를 먹으며 지구를 내려다봐. 너희들이 노는 걸 지켜보는 거지. 놀이터에서 민우가 엉엉 우는 것도 봤어. 은지가 민우 머리에 모래를 뿌렸잖아. 47. 난 자전거로 지구를 100바퀴 돌고 다시 2바퀴 반을 더 돌 수도 있어. 근데 그냥 도는 건 좀 시시하잖아. 엄마, 아빠, 언니, 할아버지, 할머니, 이모, 삼촌, 동네 사람들과 동물 친구들까지 다 태우고 달려. 어때? 봐도 못 믿겠어? 59. 난 뒤로도 달리기를 할 수 있어. 우리 동네 달리기 선수 현주보다 뒤로 달리기는 내가 더 잘해. 아마 아빠 자동차보다도 더 빠를걸. 61. 아무도 올라가지 못한 이 세상에서 가장 높은 산, 그 산꼭대기까지 물구나무를 서서 올라갈 수도 있어. 한번 상상해봐. 나 좀 멋지지? 뽀글뽀글 83. 진짜 신기한 능력도 있어. 난 이 빨대 하나만 있으면 바닷속에서도 숨 쉴 수 있어. 수영을 못해도 괜찮아. 그냥 두 발로 걸어 다니면 되거든. 100. 난 내가 접은 종이배를 타고 폭풍우 치는 바다를 건널 때도 있어. 아주 아주 캄캄한 밤에. 난 용감하고 씩씩한 선장이야. 파도가 잠잠해지면 하늘을 보고 누워 솜사탕 구름을 바라봐. 어때? 놀랍지? 나의 능력. Big news, big news. 진짜 자랑하고 싶은 능력이 한 가지 더 생겼어. 101번째 능력. 내 친구 하늘이와 학교에 가는 거. 하늘이가 궁금해? 이따가 너희한테도 소개해 줄게. 근데 나 내일부터 102번째 능력을 개발할 생각이야. 동물원에 사는 사자 머리를 손질해 주는 거. 머리를 하도 안 감아서 털이 다 엉겼거든.
네 번째 이야기, 아기 고래의 첫 여행. 엄마 회색 고래가 아기 고래를 데리고 얕은 바다를 벗어나 따뜻한 남쪽 바다에서 헤엄치고 있어요. 아기 고래가 물었지요. 어디로 가는 거예요? 날 따라오렴. 엄마 고래가 대답했어요. 다른 고래 가족들은 벌써 시원하고 먹이가 많은 북쪽 바다로 떠나고 없었어요. 이제는 가족들에게 가야 해요. 아가야, 우리는 긴 여행을 할 거야. 엄마 고래가 말했어요. 집으로 가는 거란다. 엄마와 아기 고래 밑으로 거대한 숲이 물결을 따라 일렁일렁 움직였어요. 집이 뭐예요? 아기 고래는 궁금했어요. 혹시 이게 집인가요? 하지만 엄마 고래는 계속 헤엄칠 뿐이었어요. 반짝이며 빛나는 산호초 주위에는 낯설고 새로운 바다 생물들이 헤엄치고 있었어요. 이게 집이에요? 아기 고래가 물었어요. 아니, 우린 아직 갈 길이 멀단다. 엄마 고래는 아기 고래를 앞으로 쓱 밀며 말했어요. 엄마와 아기 고래는 드넓은 밤하늘 아래를 끝없이 가고 또 갔어요. 아기 고래가 물었어요. 이제 다 와 가나요? 아니, 아직이야. 엄마 고래는 노래하듯 대답하고 둘은 북쪽으로 계속 헤엄쳐 갔어요. 넘실넘실 춤을 추는 바닷속을 가로지르면서요. 여러 날이 지났어요. 물은 더 차가워지고 더 깊어지고 더 어두워졌어요. 아기 고래가 물었어요. 집은 아직 멀었나요? 하지만 아기 고래의 목소리가 지나가는 배 소리에 묻히는 바람에 엄마 고래는 그 말을 듣지 못했어요. 아기 고래는 풀이 죽었어요. 이제 보이는 거라곤 엄마 고래밖에 없었어요. 그때 뒤에서 누군가 쫓아왔어요. 순식간에 범고래떼가 두 고래를 둘러쌌지요. 아기 고래는 위험에 빠진 것을 알아챘어요. 엄마, 무서워요. 아기 고래가 말했어요. 네 곁에는 항상 내가 있단다. 자, 가자. 엄마 고래가 아기 고래를 북돋아 주었어요. 하지만 아기 고래는 점점 힘이 빠졌지요.
내 등에 타렴. 엄마 고래가 말했어요. 아기 고래는 엄마 고래 위로 올라갔어요. 둘은 물결을 헤치며 나아갔고 위험은 점점 멀어졌어요. 아기 고래가 울먹이며 말했어요. 너무 힘들어요. 집에 갈 수 있을까요? 얼마나 지났을까? 차가운 물속에서 고래의 노랫소리가 메아리쳐 들려왔어요. 엄마, 누구예요? 아기 고래가 물었어요. 우리 가족이란다. 엄마 고래가 대답했어요. 우리를 집으로 부르고 있는 거야. 햇볕이 산꼭대기에서 밝게 빛나고 있었고 회색 고래들이 두 고래로 환영하며 노래를 불렀어요. 우리가 해냈어. 드디어 북쪽 집에 왔단다. 엄마 고래는 용감한 아기 고래와 코를 다정히 비볐어요. 정말요? 여기가 우리 집이군요. 아기 고래가 안심하며 숨을 크게 내쉬었어요. 온 가족에게 둘러싸인 아기 고래는 엄마 고래의 따스한 몸에 기대어 어느새 단잠에 빠져들었답니다. 선생님이 들려드리는 동화 잘 들어보았어요? 벌써 잠이 든 친구들도 있네요. 선생님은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잘 자요. 굿바이.